안녕하세요. 유나으리 이동욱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좀 가벼운 주제죠. 강남 아파트 집값 폭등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민주당이 아주 죽겠다, 아주 이런 느낌으로 코스피를 띄우려고 하는데, 그 해결책 이걸 아무도 못 찾고 있죠. 근데 그냥 심플하게 의대 그렇게 해서 나온 게 의대 증원이랑 너무 똑같은 로직이기 때문에 거의 평행 이론이에요. 예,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가볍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왜 자꾸 가볍게라는 얘기 하냐면 어차피 유튜브고 어떻게 보면 정말 이 주제가 엄청 무겁기 때문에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서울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도대체 몇 개 있냐 이렇게 찾아보니까 2023년 11월 2일자 서울시청 홈페이지 기사에 보면 서울시 아파트는 총 3,846개 단지 163만 세대로 구성돼 있고 서울 시민의 42.8%가 아파트에 살고 있다. 그렇죠. 그러면 가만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왜 오를까? 여지껏 2017년부터 그 전에도 있었지만 집값이 오른다고 하니까 굉장히 수요와 공급을 다 억제해버린 거예요. 매매도 하지 말고 다 보유세, 양도세 다 올려, 그냥 세금 다 올리고 아주 지지고 볶고 해봐 해야 하니까 더 짓지도 못하고 땅도 없다고 하지만 어쨌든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건설사들이 다 지방에만 아파트를 짓고, 그러다 보니까 인프라가 서울이 훨씬 좋고 하니까 오히려 역효과가 난 거죠. 그래서 지방은 점점 갈수록 가격이 떨어지고 서울은 점점 갈수록 가격이 올라가고 그런 상황이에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의대 증원, 의사 월급이랑 아예 똑같거든요. 의사 월급을 막 이렇게 올라간다, 의사 월급 다 때려잡아야 된다 하고 이제 김용익 사단이 김윤 전 서울대 교수, 현재 교수인가요? 어쨌든 현 국회의원이랑 해가지고 짬짬이 해가지고 막 의사를 족치는 말 그대로 이제 정책을 계속 내니까 결과론적으로는 의사 월급이 올라가는 거죠. 여러 가지 얘기 있겠지만 그냥 제 입장에서는 제가 생각하는 로직을 말씀드릴게요. 댓글 달고 싶으면 다셔도 되는데, 그래서 의사 월급 많다는 것만 계속 외치다가 국회의원까지 된 사람도 있어요. 전설적인 사람. 제가 아까 얘기했던 김윤 의원. 35세 의사 연봉이 4억이라는 거 외치다가 국회의원 됐습니다. 근데 막상 작년에 같은 민주당 국회의원이었던 신현영 의원은 자기는 35세 때 그렇게 못 받았다고, 4분의 1도 못 받았다고 아예 급여 명세서 깠는데 그런 관심 없죠. 그런 거 관심 없어. 그냥 나는 모르겠고 의사 월급 많고 그러니까 나는 까겠다. 그냥 대책 없이 그냥 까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로 김윤 의원이 국회의원이 되고 의대 증원 정책이 딱 나오니까 어떻게 됐냐. 1년 만에 진짜 4억 됐어. <laughs> 김윤 의원의 바람대로 <laughs> 그렇게 진짜 됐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강남 집값을 때려잡는 거랑 거의 비슷했어, 로직이. 그래서 의사들 되게 김윤 의원 싫어하는데 제가 예전 영상부터 계속 올렸어요. 김윤 의원이랑 김용익 사단 너무 미워하지 말라. 나는 미워하지 않는데 개인적으로. 왜?
너무 thank you. 결과론적으로는 올려줄 거다. 계속 그래왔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바보 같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막 깨라 잡자 하니까 역효과가 나서 올라가는데 사람들은 그것도 모르고 환호성하고 국회의원 만들어주고 있는 거야. 의사들 입장에서는 뭐지 이 새끼들 약간 이런 느낌인 거고. 그래서 강남 집값을 해결하는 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의대 증원이랑 똑같잖아. 의사 월급 올려? 야, 의대 증원 더블 해. 그냥 더블. 내려가겠지. 그러면 교육 환경은 어떻게 할까요? 몰라. 그거 어떻게 되겠지. 일단 2배 해봐. 되겠지. 그래. 그렇게 해서 전 국민이 환호하고 정치인들도 환호하고 여당 야당 뭐 다 환호하고, 그러니까 환호는 안 하더라도 처음에는 그냥 가만히 있었잖아. 지금도 민주당도 가만히 있는 거잖아. 이건 국민의힘이 싼똥이고 우리 잘 모르겠고 우리는 공공의대를 만들 거야. 잘 모르겠어. 아, 좋다. 해봐. 자, 서울 집값 폭등도 똑같은 걸로 접근하면 되는 거 아니야? 163만 세대가 있는데 부족해가지고 너무 집값이 올라간대. 야, 3846개 단지야. 야, 2000단지 더 늘려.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서울 시민의 42.8%가 서울에 사는데 그럼 나머지 50% 못 산다. 그럼 더블 시켜. 그냥 2000단지 올려. 그럼 되는 거 아니야? 땅이 없는데요. 어떻게 하죠? 똑같은 거야. 의대랑 똑같은 거. 지금 당장 어떡하죠? 야, 씨, 뭐가 그렇게 어려워? 구룡성채 지어. 홍콩처럼 옛날에 그 홍콩처럼 그냥 닭장같이 지으라고. 구룡성채 못 짓냐고. 인구 밀도가 약 192만 3천 명, 제곱킬로미터당 192만 명으로 그냥 해버리라고. 못해 그거? 그렇게 무능해? 그렇게 해버리라고. 왜 못해? 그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소셜 믹스가 아니라 소셜 프라푸치노로 그냥 한강변에 구룡성채를 쫙 깔아. 그럼 어떻게 되냐? 그러면 서울에 있는 서울 시민들 입장에서는 야, 당장 그렇게 구룡성채를 뭐 2, 3년 안에 지어버리면 도로 마비될 거고 상하수도 시설 넘쳐날 거고 더블을 어떻게 감당할 거냐. 비 올 때마다 지금도 뭐 막 홍수나고 하는데 그러면 뭐 싱크홀 당연히 생기고 뭐 아예 닥치고 필요 없어. 그냥 지어버려. 그러면 서울 시민 외에 서울 시민은 지금 현재 살고 있는데 집값 떨어질까 봐 말을 못하고 있는데 뭐 지금도 뭐 예를 들면 강남에 뭐 40년 50년 된 아파트 진짜 누가 봐도 쥐나오는 상황인데 그거 제대로 지어야 되는데 다시 닥치고 그런 거 2만 세대, 2만 세대가 뭐야? 100만 세대 더 지으라고. 지금 닥치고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구룡성채 100만 세대 지어보라고. 집값 떨어진다고. 그러면 아예 어떻게 되냐? 지금 의대 증원 정책처럼 역효과가 나면서 아예 잠금 효과가 나면서 죽었다 깨도 우리는 재건축 안 한다. 40년, 쉽게 얘기하면 은마아파트 40년, 50년이 아니라 우린 100년까지 버틸 거다. 누가 이기나 보자 해가지고 은마아파트 살다 살다가 계속 100억까지 올라가는 거야. 그렇게 의사 월급이 올라가는 로직이랑 똑같다고. 바보 같은 국회의원들아, 정치인들아.
아니, 구룡성채 왜 못 지어? 그런데 그러면 좋다 이거야. 그게 이제 국민의힘 전략이었고, 구룡성채를 그냥 지어버려. 각 총장들 진짜 똑똑하셨던 총장님들 지금 다 꽁무니 빼고 날아갔죠. 어떡할 거냐 이거야. 안 된다, 안 된다. 현업에 있는 서울 살고 실제 살고 있는 사람 그거 안 된다고 하는 거고. 그럼 좋다. 지금 민주당이 들고 온 전략은 뭐냐? 좋아. 우리는 공공의료를 가져온다 그랬잖아. 그러면 임대주택으로만 구룡성채를 짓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아무도 못 살아 거기에. 일단 짓기는 해. 그래 해봐. 임대주택은 오히려 집값을 제가 봤을 때는 임대주택을 지으면서 지금은 임대주택을 무조건 짓게 하고 있죠. 어느 퍼센티지만큼. 그만큼 집이 없어지는 거야. 제가 판단할 땐 그래요. 임대주택 어차피 강남에 임대주택 넣어봤자 들어올 사람이 없어. 그 집값도 못 버텨. 그 생활비를 못 버틴다고. <laughs> 그러니까 그거 왜 짓나 몰라. 내가 봤을 때. 그냥 보여주기식이야. 보여주기식. 아무도 들어오지도 못해. 그 임대 집값을 들어온다 하더라도 키우지를 못해. 아니 연봉 2억도 강남에서 못 버티고 나간다는 지금 생활비인데 수준이 너무 그 생활 수준이 비싸가지고 그걸 왜 짓냐 이거야. 근데 그거를 프라푸치노로 만들어. 믹스가 아니라 아예 거품까지 버블까지 해가지고 임대주택을 쫙 깔아 서울에. 안 된다고. 오히려 들어오지도 못하고 나가지도 못해. 의사가 들어오지도 못하고 환자가 들어오지도 못해. 그냥 빈 껍데기 만드는 거야. 공실. 그럼 누가 이득 볼까? 그냥 공공 임대업자들 어떻게 보면 그걸 짓는 과정에 건설업자, 분양업자 등등 해가지고 그 중간 마진만 띄어먹는 거고 막상 그 혜택을 보는 사람이 1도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다들 의대 어떻게 보면 증원에 대해서 막 욕을 엄청 하고 doubling 하면 그냥 되는 거 아니고 그냥 막 그냥 밀어붙여. 심플한 로직 아니야. 그렇게 심플한 로직이면 서울 집값, 강남 집값도 그렇게 심플하게 해봐. 소셜 프라푸치노 해가지고 그냥 다 때려 박아보라고. 구룡성채를 지어보라고. 되겠냐고 그게. 막상 지어 사람이 살겠냐고. 기존에 있었던 집의 인프라까지 다 무너진다고 그냥. 아니 그냥 하수구가 다 역류할 거라고. 안 돼서. 하수 처리장 정도는 지어야 돼, 짓고 doubling 해야 될 거 아니야. 그 구룡성채 짓는다고 그게 집값이 떨어지겠냐? 안 떨어져요. 더 올라, 더 올라. 왜? 구룡성채만큼의 그 부지가 그냥 어떻게 보면 소멸된 거야. 증발된 거야. 어차피 구룡성채에서는 잘 사람들이 안 살 거고 그 외에 서울 시내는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안 된다고. 그러니까 짱구를 굴려서 잡아야지. 짱구를 굴려서 순차적으로, 진짜 말 그대로 순차적으로, 야 좋아, 강남 아파트 뭐 서울 아파트 재건축하고 싶어? 그러면 임대주택 짓지 말고 진짜 말 그대로 차근차근히 실제 건물들을 많이 말 그대로 올려. 근데 지금 당장 안 될 거 아니야. 그렇게 해서 당장 사는 어떻게 보면 집주인들, 어떻게 보면 의대생, 젊은 의사들이 갑자기 반발을 하지 않게 순차적으로 올려야 될 거 아니야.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본인 살겠다고 되지도 않는 의사 월급 4억 외치다가 국회의원 됐어. 본인은 됐겠지. 그러다가 진짜 의사 월급이 4억이 됐어. 병원 의사 월급들이 아니면 이제 평균적으로 다 올라가고 있다고. 김윤 의원 덕분에. 그러니까 국민들이 정신을 차리고 현실을 보라고. 답답하네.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더 나중에 자세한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이런 영상 올리면 누구는 비아냥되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죠. 맞아요. 김윤 의원한테 비아냥되고 있는 거고 김용익 사단 비아냥되고 있는 건데, 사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 의대 증원을 거치면서 월급에 변함이 없어. 왜? 제가 있는 시장은 다른 시장이에요. 조금 그냥 아예 수술만 진짜 기계처럼 하는 아예 다른 세상이기 때문에 변함이 없다고. 어차피 잘 나오지도 않는 캐릭터고 앞으로도 안 나올 거고, 그러니까 이렇게 얼굴 까고 유튜브를 떵떵대고 있는 거고, 어차피 내가 꿀팁 다 알려줄 테니까 해볼 수 있으면 해봐라. 근데 쉽지 않을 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움은 분명히 될 거다 라고 떠드는 거기 때문에 뭐 너는 뭔데 이렇게 얘기하실 분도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보면 이 시장의 현실을 되도록이면 알려주려고 하는 거고, 거기에 기반해서 조금 정신들 차려라. 김윤 의원이 얘기하는 건 진짜 거의 다 뻥카다. 김윤 의원 혹시 기분 나쁘시면 미리 사과를 합니다. 왜냐하면 당신 덕분에 의사의 월급들이 다 올라가고 있고, 지금 이걸 보는 의대생, 뭐 사직 전공의들 속이 만약에 쓰리다면 마신 상담해야겠다. 결과론적으로는 이 김용익 사단 덕분에 민영화가 열릴 거고 투트랙이 되겠지. 공공의료는 그냥 우리나라 민족성상 그냥 죽는 거야. 공공의료에서 안 받아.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렇게 되지 않는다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쿠바인들이랑 그런 남미 사람들이랑 성질 자체가 다르다고. 어떻게 해서든지 올라갑니다. 돈 싸들고 온다고. 그러니까 민영화가 될 거고, 뭐 그렇다. 이걸 뭐 가스라이팅이라고 생각하면 어쩔 수 없지만 이게 현실이다. 그러니까 의대 증원, 공공의대 정책도 하고 싶으면 해라. 효과는 이미 눈으로 확인되지 않았냐. 1년 반 동안. 다음에 또 뵙죠.